안녕하세요. 옆집 큰딸입니다. 특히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는 햇볕이 가장 강한 시간대입니다. 이 시간에는 가능하면 외출을 삼가고 실내에서 머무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열사병 예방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령자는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갈증을 느끼는 감각도 둔해지기 때문에 열사병에 특히 취약합니다. 하지만 미리 알고 준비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노인의 열사병을 막는 다섯 가지 핵심 수칙과 함께 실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시원한 환경 만들기. 여름철에는 실내 온도를 적절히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실내 온도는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 사이로 유지해주세요. 에어컨을 사용하는 것이 어렵다면 선풍기를 활용해 공기를 순환시키고 창문을 열어 바람이 통하게 해주세요. 단, 선풍기를 한 곳에 너무 오래 직접 쐬는 것은 피하고 천장이나 벽을 향해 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외출이 불가피할 경우에는 반드시 양산이나 넓은 모자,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그늘진 길을 이용하세요. 무더운 날에는 사람이 많은 장소나 밀폐된 공간은 피하고 시원한 공공시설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근처 무더위 쉼터가 어디에 있는지 미리 확인해 두는 것도 좋습니다. 이. 수분 충분히 섭취하기. 노인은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목이 마르지 않아도 의식적으로 물을 자주 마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 시간에 한 컵 정도, 하루 칠 컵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땀을 많이 흘린 날에는 물뿐만 아니라 전해질 소금 등이 포함된 이온 음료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심장병이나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은 의료진과 상담 후 섭취하셔야 합니다. 커피, 홍차, 녹차, 알코올 음료는 이뇨작용이 있어 오히려 수분을 빼앗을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 이외에도 수분이 많은 음식들을 자주 섭취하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수박 오이, 토마토 배, 미역국 오이, 미역 냉국 등은 수분 보충에 효과적입니다. 삼. 시원한 옷차림과 보호장비. 의류 선택도 열사병 예방에 큰 영향을 줍니다. 여름철에는 밝은색, 헐렁하고 통기성이 좋은 옷을 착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면 소재나 기능성 흡습속건 의류를 입으면 땀이 나도 빨리 마르고 열을 효과적으로 방출할 수 있습니다. 검은색이나 진한색 옷은 햇빛을 흡수해서 체온을 올릴 수 있으니 피하고 밝은 색상의 옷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외출 시에는 넓은 챙이 달린 모자나 양산을 준비해 직사광선을 차단하고 필요시에는 냉각 스카프나 쿨토시 같은 제품도 도움이 됩니다.
발이 답답하면 열이 더 오를 수 있으므로 가능한 통풍이 잘 되는 신발을 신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사. 건강상태 자가 점검 및 약물 관리. 여름철에는 평소보다 몸 상태를 자주 체크해야 합니다. 특히 어르신은 땀이 잘 나지 않거나 열이 나도 스스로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변에 관심이 필요합니다. 매일 체온을 확인하고 기운이 없거나 입맛이 떨어지거나 어지러움이나 두통이 있을 경우에는 곧바로 휴식을 취하고 필요하면 병원 진료를 받으세요. 만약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다면 열사병을 의심하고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피부가 붉고 뜨거우며 땀이 잘 나지 않는 경우, 갑자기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경우, 메스꺼움, 구토, 두통이 나타나는 경우, 어지럽거나 말을 더듬고 의식이 혼미한 경우, 이러한 증상이 있으면 즉시 시원한 장소로 이동하고 일일구에 연락하여 응급처치를 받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평소 복용하는 약 중에 이뇨제, 혈압약, 수면제, 정신과 약물 등은 체온 조절을 어렵게 하거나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복용 중인 약이 있는 경우 여름철 복용 여부를 주치의와 꼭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가족과의 소통, 이웃의 관심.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혼자 계신 어르신을 자주 살피는 것입니다. 특히 일 인 가구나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가족, 이웃, 요양보호사 등이 하루 일 회 이상 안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전화 한 통, 방문 한 번이 큰 사고를 막는 열쇠가 됩니다. 지역사회나 복지관에서도 여름철에는 독거노인 집중관리를 시행하고 있으니 필요한 경우 복지서비스 신청도 고려해보세요. 지역 주민이 서로 돕고 함께 확인하는 이웃 돌봄 문화가 열사병을 예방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열사병 의심 시 응급처치 요약. 마지막으로 열사병이 의심되는 경우 다음과 같은 순서로 응급처치를 해주세요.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고 환자를 그늘지고 시원한 곳으로 옮기며 옷을 느슨하게 풀고 물수건이나 찬물로 몸을 식히고 의식이 있으면 천천히 물을 마시게 합니다. 단 의식이 없거나 토할 경우에는 물을 억지로 마시게 하지 마세요. 마무리 멘트. 작은 관심과 실천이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올 여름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의 실천이 곧 누군가의 안전한 여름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옆집 큰딸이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건강하세요.